이번 시간에는 유압 장치에는 세 가지 장치가 있습니다. 유압 발생 장치, 유압 제어 장치, 유압 구동 장치가 있는데, 유압 구동 장치에는 실린더 제어하고 그다음에 유압 모터 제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유압 실린더하고 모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그거에 대해서 회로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 회로도를 보시면 릴리프 밸브, 뭐 압력계, 방향 제어 밸브, 유압 실린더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일단 준비를, 회로도를 보시고 일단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압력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압력계, 그 다음에 릴리프 밸브가 필요하기 때문에 릴리프 밸브, 그 다음에 방향 제어 밸브가 필요하니까 방향 제어 밸브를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유압 구동 장치, 유압 모터하고 유압 실린더를 일단 여기 레이아웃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쪽에 이제 그 유압 펌프에서 발생된 P라인이 있는데, 지금 라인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라인을 추가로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연결 블록을 갖다 놓고 한 개는 P라인으로, 한 개는 T라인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일단 P라인을 먼저 하면은 이쪽에 유압 펌프에서 올라오는 P라인과 T라인이 블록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P라인을 먼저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라인에서 보면은 릴리프 밸브, 그 다음에 압력계, 방향제어 밸브로 압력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릴리프 밸브를 연결하고요. 라인 3개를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압력계, 그 다음에 이제 방향제어 밸브로 P라고 적혀 있거든요. P라인에 연결하게 됩니다. T라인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T라인에는 여기서 보시면은 릴리프 밸브의 T라인, 그 다음에 방향제어 밸브의 T라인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쪽에서 오픈 회로이기 때문에 T라인 연결을 해야 됩니다. 연결을 하면은 P하고 T라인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면 방향제어 밸브에서 유압 실린더나 유압 모터로 라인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면 AB라고 적혀 있는데 A는 일반적으로 그냥 전진하는 쪽에 꽂고 B는 후진하는 쪽에 꽂아서 유압 실린더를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유압 회로는 다 구성이 됐고요. 여기서 이제 전기를 밑에 보면 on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는 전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중립을 해보겠습니다. 중립으로 하면은 움직이지 않고요. 이건 이제 4포트 3인치 밸브이기 때문에 중립, 전진, 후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립일 때는 움직이지 않고, 그 다음에 포트를 방향을 바꾸게 되면 전진, 그 다음에 중립, 다시 방향을 바꾸게 되면 후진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유압 실린더는 그 직선 왕복 운동을 하는 실린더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각종 건설기계에 굴삭기를 예를 들면은 뭐 붐, 버켓 앞쪽에 달려 있고, 지게차 같은 경우는 포크에 상승하는 그런 실린더 로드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어를 보면은 전진, 중립, 후진. 유압 구동장치에는 이제 유압 실린더하고 유압 모터가 있는데, 유압 실린더는 직선 운동을 하지만은 유압 모터는 회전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전 운동을 하는 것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여기 회로를 이제 오프시켰을 때 압이 차가지고 이게 커플링이 안 빠질 수 있거든요, 호스가. 그래서 여기 그 밸브를 흔들어 가지고 압을 제거한 다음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뺀 거는 바로 이제 모터에 연결해서, 모터는 이제 회전 운동을 하거든요. 그리고 회전 운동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립일 때는 움직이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서 봤을 때 현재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방향을 바꾸면 반시계 방향. 그래서 정회전, 역회전이 가능한 게 유압 모터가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건설기계 굴삭기에 보면은 스윙 모터에 정회전, 역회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주행 모터에 전진, 후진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압 모터, 유압 실린더의 작동 회로 구성에 대해서 실습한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압 제어 장치에 유압 제어 밸브가 들어가는데, 유압 제어 밸브에 보면은 유량 조절 밸브라고 있습니다. 유량 조절 밸브가 하는 역할은 유량의 속도를 관장합니다. 그래서 유량의 속도를 제어하는 회로가 세 가지가 있는데, meter in, 그다음에 meter out, bleed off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meter in, meter out에 대해서 실습을 할 거고, 그게 하는 역할은 실린더의 속도를 제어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미터인 회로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3번에 릴리프 밸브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로 여기 유압 회로하고 밸브에 있는 회로하고 똑같습니다. 모양이. 여기 보면은 릴리프 밸브가 제일 먼저 필요하고요. 릴리프 밸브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에 보면은 압력계, 그래서 압력계가 필요해서 압력계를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향제어 밸브가 필요합니다. 이쪽에 방향제어 밸브를 설치하고, 방향제어 밸브는 실린더 전진 후진을 제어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삼각형 되어 있는 색깔 지어진 부분이 P에서 올라오는 걸 얘기하는데, 펌프에서 올라오는 압력이 올라오는 라인인데, 여기 보시면은 라인이 릴리프 밸브, 압력계, 그 다음에 방향제어 밸브 세 군데로 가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나오는 포트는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중간 연결 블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연결해서 이제 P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T는 저기 보면은 탱크를 얘기하고 이쪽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역시 이걸 설치해서 T라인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중간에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필요한 게 실린더, 유압 실린더를 제어해야 되기 때문에 실린더를 설치를 하고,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미터인을 하기 위한 유량제어 밸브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에 나와 있죠. 이렇게 유량제어 밸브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유량제어 밸브는 나중에 이쪽 실린더나 방향제어 밸브 쪽에 방향을 보고 이 체크 밸브가 여기 지금 화살표에 볼처럼 그려진 게 있는데 여기 체크 밸브입니다. 여기 막힌 방향으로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퀵 커플링 호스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를 먼저 설치, 이쪽에 P로 이걸 하고요. P를 먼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P라인, 이게 P라고 했을 경우 P라인에서 이쪽에 릴리프에 P라인이 있습니다. relief P라인으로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방향제어 밸브에 P라인으로 연결을 합니다. 방향제어 밸브에 P라인으로 연결을 하고, 그리고 릴리프 밸브의 압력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릴리프 라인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P라인은 여기 P라인이 나와서 릴리프, 그 다음에 방향제어 밸브, 압력계 이렇게 연결이 다 설치 완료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라인에 보면은 방향제어 밸브의 T, 그 다음에 relief T가 있는데 이거는 추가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T, 여기 T라고 적혀 있습니다. T라고 적혀 있는 거를 T라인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T라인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릴리프에도 T가 있습니다. 다시 T라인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쪽 T라고 적혀 있는 라인에서 중간에 이제 이쪽에 메인에 T를 연결하고, 여기서 이제 아까 방향 밸브 T, relief T가 이쪽 연결돼서 탱크로 빠지게 되겠습니다. 일단은 P하고 T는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AB가 실린더 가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AB가 이렇게 있고 실린더로 가는 라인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가 됐을 때는 지금 유량 제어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작동을 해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 보기 위해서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쪽 라인에 실린더 움직이는 라인에 유량 제어를 하지 않기 때문에 펌프에서 나오는 기름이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시간 제어가 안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 이제 유량 제어 밸브를 설치를 해서 이거를 내가 원하는 1초, 2초, 3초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유량 제어 밸브를 설치를 했고요. 이 상태에서는 이제 제가 원하는 시간 뭐 1초, 아까는 한 7, 8초라고 봤을 때 속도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켜서 시간을 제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량 제어 밸브인데 완전 오픈을 했을 때는 아까하고 조건이 똑같습니다. 그대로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점점 잠금에 따라서 유량이 작아지기 때문에 속도가 제어가 되는 겁니다. 반만 잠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속도가 느려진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걸 완전히 잠그면 유압 라인이 차단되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내가 원하는 속도가 천천히 가고 싶게 하면 요거를 시계방향 반시계방향으로 돌려가지고 지금은 미세하게 지금 유량을 들어가게 해서 시간을 조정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현재 meter in을 했고요. meter out이라는 거는 이쪽 그 후진한 라인에 이 유량 제어 밸브를 설치를 해서 역시 전진 속도를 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meter out 회로인데 유량 제어 밸브가 이쪽 후진하는 라인에 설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펌프를 off하고 다시 방향을 바꿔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오는 기름을 제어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 나오는 쪽이 막혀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방향 제어 밸브 쪽에 설치해야지 막히기 때문에 이쪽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meter out 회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속도를 제어하는 회로로 산업 현장에서는 meter out을 많이 사용합니다. 나가는 쪽에 설치를 해서 전진 속도를 조정하게 되겠습니다. 지금은 밸브를 완전히 오프하게 되면은 속도가 이거 유량 제어 밸브 없는 거와 똑같습니다. 상황이. 그럼 만약에 이걸 잠그면은 속도가 실린더에 부하가 걸릴 때 내가 원하는 뭐 시간 아니면 속도를 자기가 상황을 보면서 그 시간을 제어할 수 있도록 한 게 meter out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meter in out 유압 회로 제어 실습에 대해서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